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창고지기입니다. 구약성경에 나타난 백한 가지 예수님의 형상, 밥 비슬리의 책 서른여덟 번째 하나님과의 친교를 가능케 하신 예수님. 출애굽기 이십오 장 진설병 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중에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정금으로 싸고 주의 금테를 두르고 그 사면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언약궤가 지성소 휘장 안에 놓여 있었다면 더 바깥에 있는 성소에는 진설병 상과 등잔대와 향제단이 있었습니다. 진설병 상은 언약궤와 높이가 같으며 이 또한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순금을 입혔습니다. 언약궤처럼 진설병 상의 나무와 금도 예수님의 완전하신 인성과 신성을 상징합니다. 두 속성이 한 인격체 안에서 섞임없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진설병 상은 친교와 교제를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치 못하리라. 누군가와 상에 앉아 먹고 마신다는 것은 친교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사단을 동시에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예배 시간에 주의 만찬의 부름을 받을 때에 우리는 주님의 식탁으로 초청을 받는 것입니다. 이곳은 바로 우리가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는 장소요. 또한 우리가 영적인 양식을 먹고 마시며 은혜로 자라나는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소의 진설병 상 위에는 언제나 있는 떡이 있었습니다. 그 떡은 순결하고 곱고 누룩으로 발효되지 않은 떡이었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 너는 고운 가루를 취하여 떡 열두를 굽되 매 덩이를 에바 십분 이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이 진설병은 열두 개로 같은 크기였습니다. 두 줄로 한 줄에 여섯 개씩 진설되어 있었습니다. 신약 교회의 성만찬과 비교해 볼 때 성소의 진설병상에 포도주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성만찬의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데 이 피는 매년 있는 속죄일에 지성소의 속죄소에 뿌려지는 동물의 피로 예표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진설병 상 위의 떡은 성소에 존재하는데 이는 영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또 진설병상 사면에 손바닥 넓이만큼 턱을 만든 것은 상에서 떡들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원한 안전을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열두 개의 떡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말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그 크기도 다르고 역할도 다르지만 진설병 떡들이 같은 크기에 무게와 질도 같았던 것처럼 십자가 아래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같은 위치임을 뜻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주께서 보시기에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칠 절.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그런데 떡이 한편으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또 한편으로는 주의 언약의 백성을 의미한다고도 하니까 혼동되신다고요. 그러나 둘 다 의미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세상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 사람이 먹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목표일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같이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의 말씀과 그의 성만찬을 소화해야 합니다. 즉, 주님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거듭난 자들은 이미 분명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 절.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받으셨음을 의미합니다. 그 이유는 그의 아들 예수 안에서 우리를 보시고 아버지께서 기쁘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오직 그의 은혜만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풍성하고 놀라운가요? 하나님은 참으로 여러 의식과 사건과 다양한 모습으로 열심히 예수님에 대해서 예습시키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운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과의 친교를 가능케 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